어, 어, 죄송해요. 오늘은 제가 코스트코를 갔다 왔네요. 코스트코에, 제가 코스트코 안 간지 이 년인가 한 몇 년 돼가지고요. 오늘은 그 뭐지, 무슨 쿠폰인가 그거 빨리, 쿠폰인가 하여튼 뭘 빨리 써야 한다 해놓고서 오늘 가족끼리 다녀왔습니다. 일단 소개해드릴게요. 씨제이에서 나온 고메 중화짬뽕 짬뽕 있고요. 그 뭐지, 씨제이에서 고메는 한, 고메 함박 스테이크도 있던데 <coughs> 씨제이가 종류가 많아요. 함박 스테이크는 먹어봤어. 아, 안 찍었어요. 함박 스테이크가 크라제버거랑 약간 비슷하더라고요. 그리고 씨제이에서 나온 것들이 네네 제일제당의 약자죠. 그 그리고 용가리 치킨도 있는데 용가리 치, 어, 코스트코 용가리 치킨도 있는데 용가리 치킨이 맘스터치에 나오는 사이드 메뉴의 공룡 치킨과 또 비슷했고요. 그리고 오늘 전 처음 봐요. 맥앤치즈. 그냥 마카로니에 치즈를 쭉 늘어나게 해가지고 바, 고기 베이컨이 조금 들은 것 같아요. 일단 먹어봐서 이거는 후, 이건 후기를 못 알려드릴 것 같아요. 일단 느낌이 대충 라자냐랑 비슷할 것 같아요. 음, 칠리새우는 보통 우리 중식집에서, 아, 중식집에서 뭐, 먹는 깐쇼새우랑 비슷하다 할까요? 칠리새우인가 깐쇼새우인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먹어봤는데 그거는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런 팩에서 해서 먹어봤는데 이렇게 해서 포장지로 나와서 한 거는 처음이네요. 맛은 또 다르겠죠? 음, 바베큐 닭날개. 음. 아, 이게 태국산이었구나. 이거 코스트코에서 추천하, 추천하던데 코스트코에 나오는 뭐 훈제 닭다리 바베큐도 있더라고요. 엄청 큰 거 있죠. 칠면조 같은 닭다리. 그거는 별로 먹고 싶지 않아요. 옛날에 먹은 것도 있고요. 사 년 전인가 먹어본 것 같아요. 그리고 커크랜드가 뭐냐면 코스트코 이름이에요. 미국제예요. 아, 맛은 약간 좀 매콤하겠죠? 그리고 스트로베리, 보통 던킨도너츠에 나오는 그, 그 모양 있죠? 그걸 본떠서 만든 거예요. 던킨이 던킨 도너츠인 줄 알았는데 던킨 따로 던킨 도너츠 따로 있나요? 던킨에 나오는 그 커피 태워 마시는 것도 있더라고요. 네네. 내용을 보여드릴게요. 구성, 구성품은 이래요. 구성품이요. 와우. 그냥 시중에서 파는 도너츠랑 조금 흡사하네요. 좀 약간 크네요.
근데 코스트코는 죄다 미국이나 그런 데서 수입해온 게 많은데 여기는 미국에서 수입해온 게 없고 다 한국 제품이네요. 아, 이거랑 이거랑 이거는 미국에서 수입해온 것도 있고 이것도 미국에서 수입해온 것도 있고 거기서만 미국에서 수입한 걸 갖다가 한국에서 만들어서 포장지는 한국어로 표기하는 것 같아요. 네. 어, 이 중에서 안 먹어, 안 먹어봤지만 그나마 제일 끌리는 것은 어, 저는 이, 이게 제일, 이거랑 이, 이 두 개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냥 이, 삼, 사 위. 이건 아까 말했죠? 신제품이 새로 나왔다고요. 네, 고메 중짬뽕. 중화짬뽕인 저는 그, 그 뭐냐, 그, 그건 줄 알았네요. 그 고메 짬뽕이 전 그건 줄 알았네요. 그 뭐냐, 볶음면인 줄 알았네. 야끼, 야끼면인가? 전 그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 이거랑 비슷한 면이 그 어우동이랑 어짬뽕, 어, 어우동, 어짬뽕, 어우동, 어짬뽕, 어우동. 네, 그렇게 있어요. 우선 이렇게 이거는 팩이 몇 팩 들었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하나, 스물둘, 셋. 거의 스무, 거의 삼십, 삼십 팩 가까이 되네요. 스물 몇 팩 되네요. 삼십 몇 팩 가까이 되네요. 이거는 냉동에서 바로 먹을 수 있고, 이것, 이거는 냉동에서 바로 먹으면 되고, 이거는 전자레인지 데우면 되고, 이거는 끓는 물인지 아니면 이것도 전자레인지 데우면 될 것 같고요. 이것도 전자레인지 데우면 될 것 같고, 이거는 전자레인지보다 이건 냄비 조리용인 것 같아요. 네, 하여튼 그래요. 음, 코스, 오늘 코스트코에서 산 것들 두 품목이 또 빠졌어요. 내가 아끼는 제품. 뭐뭐 있냐면 버터 초코 프리첼인가? 그거랑요. 음, 타르트 중에 살구 타르트랑 딸기 타르트 살까 하는데 오늘 그게 매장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그게 몇 달 전부터 빨아가지고 그날 없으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다른 코스트코 직원이나 그 똑같은 직원한테 물어봤죠. 이거 코스트코가 우리나라에 체인점이 있는데 여기만 안 나오고 다른 지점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죠 해서. 그렇죠. 그건 모르죠. 그렇게 됐대요. 다른 지점 코스트코는 어떨지 전 모르겠네요. 네. 우선 오늘의 산 코스트코 품목 후기였습니다. 네.
다음에 또 봐요. 다음에는 더 다양한 맛 포스팅, 더 다양한 리뷰와 더 다양하게 많이 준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은 준비한 거는 하나, 둘, 셋, 다섯 품목이었네요. 아, 그리고 코스트코에 참고로 빠진 말이 있어요. 코스트코에요, 신메뉴가 나왔더라고요. 단호박 스프랑 무슨 스무디랑 무슨 아이스크림이랑 미트볼 피자랑 또 랩, 랩 하나랑 또 치즈 늘어난 랩인가? 하나 또 하나 나왔는데, 오늘 한 거는 미트볼 피자랑 그 랩 같은 거 두 개랑 미린다 사왔는데 그거는 유튜브 영상 못 올렸네요. 그거는 사진이 있습니다. 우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코스트코 참 몇 년 만에 가본 포스팅이었네요. 바이바이.